시속 370km, 인류가 만든 속도의 괴물 F1 머신. 수천 번의 폭발, 수만 번의 실패, 단 1%의 공기 저항을 줄이기 위해 인간은 끝없이 한계를 갈아 넣어야만 했습니다. 엔진은 불타오르고 타이어는 살이 뜯기듯 갈려나가며 바람은 절규하듯 찢겨나갑니다. 그런데 그 모든 기술의 한계를 한 마리의 새가 사뿐히 추월합니다. 송골매, 시속 389km, 연료도 엔진도 없이 그저 몸 하나로 공간을 찢어버리는 존재. 그에게 속도란 단순한 움직임이 아니라 존재의 방식일지도 모릅니다. 오늘은 지구에서 가장 빠른 생명, 송골매의 삶을 구경해보죠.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꼭 눌러주세요. 시속 389km, 정말 빠르죠? 하지만 송골매의 속도를 인간이 만든 기계와 단순 비교하는 건 의미가 없습니다. 송골매는 살아있는 생명체니까요. 게다가 인간이 만든 것 중에는 이미 이보다 훨씬 빠른 존재들이 많습니다. 인류가 만든 가장 빠른 비행체는 나사의 파커 태양 탐사선입니다. 태양의 외곽 코로나를 관측하기 위해 만들어진 탐사선으로 2024년 기준 시속 69만 킬로미터를 돌파했습니다. 지구를 한 바퀴 도는데 4분이 채 걸리지 않는 말도 안 되는 속도죠. 그러니 이제 말이 되는 속도. 근데 또 가만히 생각하면 이것도 말이 안 되는 속도긴 한데, 오직 몸 하나로 미친 속도를 만들어내는 생명체들로 시선을 돌려보죠. 지상에서의 가장 빠른 동물은 치타, 시속 112km, 제로백이 단 3초, 짧은 순간 대지에서 폭발하듯 터져나오는 속도죠. 물속의 제왕은 돛새치, 물은 공기보다 800배나 밀도가 높고 그만큼 저항도 수백 배에 달합니다. 그런데 이 녀석은 그 무거운 바다를 시속 110km로 찍고 달립니다. 하늘에서는 이야기가 조금 다릅니다. 수평 비행이냐 낙하 비행이냐 조건에 따라 전혀 다른 세계가 펼쳐지죠. 수평 비행의 왕좌를 놓고는 논쟁이 많지만 공식 기네스 기록상 가장 빠른 새는 회색머리 알바트로스입니다. 폭풍을 타고 시속 127km로 비행하죠. 다만 일부 연구에서는 흰목칼새가 시속 169km에 도달할 수 있다고 추정하거나 군함조가 매우 빠르다는 주장도 있지만 공식적인 기네스 기록은 회색머리 알바트로스가 보유하고 있죠. 하지만 송골매는 이 모든 수평의 경쟁을 다른 차원에서 무너뜨립니다. 그는 하늘을 나는 존재가 아니라 하늘에서 떨어지는 존재죠. 수백 미터 상공에서 날개를 완전히 접고 몸을 유선형으로 만든 다음 미사일처럼 떨어집니다. 낙하 최고속도 시속 389km, 현재까지 과학적 공식 기록으로 인용되는 지구 생명체의 최고 속도입니다.
이 믿기 힘든 속도는 어떻게 가능한 걸까? 송골매는 속도 자체를 위해 태어난 생명체입니다. 날개, 깃털, 호흡, 근육, 모든 구조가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되어 있죠. 송골매의 날개는 그 자체로 공기역학의 정수입니다. 부엉이나 수리류의 넓고 둥근 날개와는 다릅니다. 훨씬 더 매끈하고 뾰족한 삼각형 형태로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기 위해 좁고 각진 구조를 띱니다. 이 형태는 마치 전투기의 날개처럼 양력보다 항력 제어에 더 집중된 설계라 할 수 있습니다. 쉽게 설명하면 공기를 붙잡아 뜨는 것보다 날카롭게 가르는 것에 더 최적화된 구조인 겁니다. 송골매의 깃털은 단단하면서도 정교합니다. 중심축인 깃대는 고강도 베타케라틴으로 이루어져 있고 표면에 수많은 미세한 갈래가 서로 맞물려 공기의 흐름을 세밀하게 제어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매류의 깃대는 다른 조류보다 강성이 크고 내부 공극이 적어 훨씬 견고한 구조를 보입니다. 깃털 표면은 매우 매끈하며 미세한 표면 융기가 공기 흐름을 일정하게 유지시켜 낙하 중 난류와 진동을 최소화합니다. 그래서 초고속에서도 자세를 흐트러뜨리지 않고 곧게 떨어질 수 있죠. 다른 새들이 하늘을 날기 위해 깃털을 진화시켰다면 송골매는 하늘에서 떨어지기 위해 깃털을 진화시킨 셈입니다. 그런 속도에서 숨을 쉰다는 건 사실상 제트기 창문을 열고 숨 쉬는 것과 같습니다. 고속도로에서 자동차 창문을 열고 바람을 정면으로 맞아보신 적 있으시죠? 그때 숨쉬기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떠올려 보세요. 송골매는 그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떨어집니다. 낙하 시 공기 속도는 초당 100m 이상. 이 상태에서 공기가 직접 폐로 유입되면 내부 압력으로 폐포가 손상될 수 있습니다. 이를 막기 위해 송골매의 코 속에는 tubercle이라 불리는 구조가 존재합니다. 이 돌기는 공기의 흐름을 나선형으로 분산시켜 속도를 완화하고 호흡 압력을 안정화시킵니다. 덕분에 송골매는 초고속 낙하 중에도 평온하게 숨을 쉴 수 있죠. 송골매의 망막에는 인간보다 10배 이상 높은 시세포가 밀집해 있습니다. 게다가 망막의 중심부가 두 겹으로 분화되어 있어 하나는 주변 시야를, 다른 하나는 원거리 초점을 담당합니다. 이중 초점 구조 덕분에 약 1km 거리에서도 먹잇감의 미세한 움직임을 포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낙하 중에도 시야를 잃지 않습니다. 눈을 감는 대신 투명한 순막이 눈을 덮어 공기 마찰과 먼지를 막으면서도 시야는 또렷하게 유지되죠.
여기서 정말 놀라운 건 이 말도 안 되는 속도를 완벽히 제어한다는 사실입니다. 본디 속도란 얼마나 빠르냐보다 얼마나 정확히 제어하고 멈추느냐가 더 중요한 법이죠. 시속 389km로 낙하하던 송골매가 날개를 펼치는 순간 공기와 정면으로 충돌합니다. 평상 비행 대비 약 5배에서 8배 강한 공기 저항이 폭발적으로 발생하죠. 그 순간 속도는 389km에서 약 120km로 급감합니다. 날개 전체에는 체중의 8배에서 10배에 달하는 하중이 걸립니다. 이는 전투기 조종사가 경험하는 압력과 맞먹는 수준이죠. 이런 엄청난 힘을 견디고 기동력을 확보하기 위해 송골매의 가슴에는 대흉근이 자리합니다. 맹금류의 비행 근육은 일반적으로 전체 체중의 15에서 20%, 송골매처럼 폭발적인 비행을 하는 조류는 이 비율이 특히 높습니다. 이는 일반적인 새의 8에서 10% 수준을 훨씬 뛰어넘는 수치죠. 이 거대한 근육이 폭발적으로 수축하며 낙하의 충격과 하중을 지탱하기 때문에 시속 389km에서 멈춰서는 그 순간을 송골매는 부서지지 않고 완벽하게 견디며 방향을 전환할 수 있죠. 또한 송골매는 낙하 중 목표의 움직임을 미리 계산해 0.1초도 안 되는 순간에 날개를 펼칩니다. 일반적인 조류의 근육 반응 속도는 약 15에서 25밀리초. 사실 송골매 역시 이 범위 안에 있습니다. 특별히 다른 조류보다 빠르다는 실험 결과는 없습니다. 다만 송골매는 시각 피질의 정보 처리 속도가 극도로 빠릅니다. 낙하 중 목표물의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계산하고 미리 날개를 펼치는 시점을 결정하죠. 즉, 반사가 아니라 예측, 반응이 아니라 계산된 움직임이 빠릅니다. 그래서 초고속 낙하에서도 정확한 타이밍에 방향을 바꿀 수 있죠. 송골매의 삶은 완벽해 보입니다. 하지만 그 완벽이 대가 없이 주어진 것은 아닙니다. 극한의 속도를 얻기 위해 사실 그는 많은 것을 포기했죠. 짧고 좁은 삼각형의 날개는 공기 저항을 줄여주지만 긴 시간의 순항 비행이나 효율적인 활공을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짧고 단단한 깃은 공기를 정확히 가르지만 유연성을 잃게 되어 느린 속도에서의 섬세한 기동이 어렵습니다. 그는 언제나 전속력을 낼 수 있는 탁 트인 하늘을 찾아야만 하죠. 강력한 대흉근으로 폭발적인 힘을 얻었지만 그만큼 대사 효율은 낮아졌습니다. 한 번의 사냥마다 막대한 에너지를 소모하며 낙하 후에는 반드시 휴식이 필요합니다.
송골매는 분명 하늘을 나는 새지만 그의 삶은 단 한순간의 낙하를 향해 설계되어 있죠. 그가 포기한 건 다양함이었고 그가 얻은 건 순간의 완벽함이었습니다. 모든 걸 다 가질 수는 없습니다. 무언가를 얻으려면 다른 걸 버려야 하죠. 그리고 버린 뒤엔 오직 하나에 몰입해야 합니다. 송골매의 속도는 절제와 집착 사이에서 완성된 집중의 예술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너무 많은 걸 가지려 합니다. 모든 걸 손에 쥐고서 정작 아무것도 특별하지 않다고 말하죠. 삶이 내 맘 같지 않다고 느껴지시나요? 무엇 하나 뜻대로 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시나요? 그럴 땐 송골매를 떠올려 보세요. 그는 날기보다 떨어지는 순간에 모든 걸 걸었습니다. 당신은 무엇을 포기했고 지금 무엇에 몰두하고 계신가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꼭 눌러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